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패 없이 모두 잡을 수가 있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하나 이렇게 끊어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끊게 되면요, 백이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돌이 잡히면 안 되니까 일단 이곳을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데, 백이 이곳을 한 점을 잡게 되면 이곳을 찝어오면 이곳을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에서 끊어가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왠지 이곳부터 이렇게 밀고 들어가 보고 싶거든요. 자, 당장 급한 돌이 여기 있는 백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백이 여길 연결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흑이 약간 문제가 생기는 게, 이곳부터 단수 치는 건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까지 두면서 버텨올 수는 있는데요. 지금은 백이 여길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면 백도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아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버티는 것은 물론 백도 여기서 단수를 칠 수가 없어요. 패를 만들 수는 있지만 흑이 패 없이 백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 안타깝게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마지막으로 딱 그 수 어딥니까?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한눈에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우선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면 곤란해요. 백도 여길 연결할 겁니다. 그런데 흑이 이곳을 끊자니 백도 여기서 단수를 치고 흑이 백돌을 잡으면 흑, 백이 흑돌을 이렇게 잡는 순간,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기 있는 백돌 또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이쪽 연결하는 수요, 백도 연결을 같이 합니다. 이곳에서 막으면 백이 흑 한 점을 잡는 순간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흑이 이런 식으로 버텨오는 것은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역시나 패가 되었기 때문에 역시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있는 백돌 잡는 것이요, 처음에는 정말 만만해 보이고 쉬워 보였지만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모두 잡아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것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유일한 정답이 됩니다. 자, 이 수가 왜 정답이 되냐면요, 우선 백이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곳을 연결하면 흑이 여길 끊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백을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백이 지금 이곳을 잡는 수는 역시나 흑이 여길 먼저 두는 순간 여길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백이 그렇다고 여길 연결하는 것은 역시나 이곳을 끊는 순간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을 수 있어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실전이라면 정말 보이지 않아요. 이런 안쪽에서부터 백을 잡으러 가는 수를 생각하지 결코 이곳 바깥에서 단수 치는 수는 정말 발견하기가 어려운데요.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처럼 끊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잡는 수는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죠? 이곳부터 하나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아서 백이 연결하면 끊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이곳으로 백이 연결을 하면 지금처럼 역시나 끊으면서 백돌을 단수 칠 수 있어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